그림 같은 해변과 고요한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는 아드리아해, 고대 유적, 야외 벼룩시장, 수백 년 된 대성당 등 자갈길 곳곳에서 건축과 역사가 독특하게 어우러진 모습, 황제가 사랑한 도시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 십이 일차 눈부신 아드리아해를 품은 항구도시 아드리아해 연안 최대 로마 유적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과 엄지발가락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는 그레고니우스님 동상이 있는 크로아티아 스플리트 오전 일정입니다. 여우랑 함께 스플리트로 떠나볼까요? 오늘 오전 일정은 보스니아 메주고리예를 출발해 크로아티아 스플릿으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 크로아티아고, 아이고, 앞에 좀 차들이 있네. 국경이라는 게 있기는 있어도 저런 검사가 없는 이유 내에서의 이제 이동이기 때문에 아, 검사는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고속도로가 이제 이어져서 에이 원, 어, 이제 A는 아우토반. 여기 이제 톨 통과하면서 이제 톨비를 걷겠죠. 프랑스가 만들어준 거죠. 이제 스플릿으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라 통과했다고 또, 또 영사 영사 또 날라오겠네요.
영사 영사.
네, 이제 보스니아 이제 벗어났고 저희가 이제 스플릿으로 가실 건데.
안녕하세요. 크로아티아는 아드리아해를 따라 뻗어 있으며 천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유럽에서 가장 매력적인 섬으로 꼽히고 또한 크로아티아는 칠 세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있는 곳입니다. 수세기 동안 장엄하고 잘 보존된 건축물로 여행자와 영화 제작자들의 마음을 끊임없이 사로잡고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정사각형이에요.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걸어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 기둥이 여기, 그러니까 요만큼은 날아간 거죠.
아무래도 진짜 효과 짱이에요. 효과 짱이에요. 나 어제 두드러기 때문에 뒤질랬는데 여기서부터 가렵기 시작한데 이거 몇 개만 남고
그래?
음,
하나 더 먹어봐요.
갈매기가.
나 내일 이러고 다니라고.
할 수 없어. 그러지 않으면 계속 가려워서. 근데 잠을 무질나게 자, 내가.
갈매기가 여긴 많네.
이 정신은 내 정신이 아니지.
오늘은 하늘이 별로야.
자고, 자고, 계속 자고, 어제도 자고, 오늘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남쪽 정면에 있는 크기는 작지만 하부 구조를 통해 바다로 직접 이어지기 때문에 기능도 다른 세계와 완전히 다릅니다. 르네상스 이름인 베레나 브라스에도 본토에서 궁전이 공격을 받을 경우 바다로 도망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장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속성도 얻었다고 합니다. 부분적으로 복원된 진짜 문은 이천 년 된 방수 기능에 놀라울 뿐입니다. 오늘날 이 문은 관광객이 가장 자주 통과하여 현지 가이드와 함께 가이드 투어를 시작하고 하부 구조를 통해 궁전 중앙부에 도착하기 때문에 주문이 되었다고 합니다. 난다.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지하실은 때때로 지하실 홀이라고 불리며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남쪽 끝에 위치한 하부구조 세트로 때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개인 아파트를 지탱했으며 세계에서 가장 잘 보존된 이런 종류의 고대 단지 중 하나라고 합니다. 거대한 통 모양의 아치형 지하실은 궁전의 남쪽 주거 부분을 궁전의 다른 부분과 수평을 이루도록 아래로 향하는 모양으로 궁전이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그 공간은 바실리카, 중앙십자가, 직사각형 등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벽은 그 위에 있는 제국의 주거 건물의 기초 역할을 했으며 그 공간 형태는 아마도 중세의 스플릿의 주택과 거리를 형성하면서 사라진 건물의 모양과 일치했을 거라고 하네요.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 안에는 디오클레티아누스의 묘로 처음 지어진 스플릿 성당이 있습니다. 그것은 궁전과 비슷한 시기에 지어졌으며 그 안에는 모든 역사 애호가들이 열광하는 예술품과 골동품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오십칠 미터 높이의 벨프리에 올라 아름다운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성당은 페리스타일 광장에 위치해 있는데 오래된 건물들에 둘러싸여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자랑합니다. 광장은 또한 공연장으로 자주 사용된다고 합니다. 서기 칠 세기 초에 봉헌된 성 도미니우스 대성당은 거의 안전한 개조 없이 원래 구조 그대로 사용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카톨릭 대성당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종탑은 십이 세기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서기 삼백오 년에 디오클레티아누스 영묘로 지어진 구조물 모든 기독교 대성당에서 사용하는 두 번째로 오래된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저기 있잖아, 스핑크스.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은 이집트 파라오 투트모세 삼 세의 유적지에서 유래한 삼천오백 년 된 화강암 스핑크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돌아보시면 가운데 금이
과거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각종 궁중행사를 집전하던 곳으로 너비 십삼 점 오 미터, 길이 이십칠 미터의 직사각형 모양의 광장을 그리스와 이집트에서 공수한 열여섯 개의 웅장한 대리석 기둥이 열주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광장을 중심으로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은 각종 유적들이 흩어져 있어 관광 동선을 짜기 좋으며 주변에 자리한 노점 카페와 레스토랑에서 잠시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 어디 아버지 사라고 싶어졌다고 그러는데. 이건 map 어디서 얻으셨어요? 여기 여기. 아, 여기 information I라고 돼. 내 건가? 언니.
아우구비오 궁전은 십오 세기 후반의 상인인 지오바니 바티스타 드 구비오는 후에 귀족이 된 부유한 상인의 궁전으로 바로크 양식으로 개조되었는데 이 궁전의 가장 오래된 부분들은 이 층에서 발견된 공작서를 보여주는 프레스코화에 의해 확인된 듯이 실제로 로마네스크 양식이라고 합니다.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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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Sorry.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골든게이트 북쪽 문은 궁전으로 들어가는 네 개의 주요 로마 문 중 하나입니다. 원래 황제가 단지에 들어가는 정문이었던 이 문은 북쪽으로 당시 로마 속주 달마티아의 수도이자 디오클레티아누스의 출생지였던 살로나를 향하는 도로에 있습니다. 황제가 삼백오 년 오월 일일에 황제의 왕좌에서 물러난 후 들어간 문일 것입니다. 오늘날 칠 세기에 지어진 성 마틴 교회가 문 위에 있으며 대중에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아르리니 종탑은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천백 년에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 년에 광범위한 재건축으로 종탑이 많이 바뀌었고 원래 로마네스크 조각품 중 많은 부분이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Da, ali nemamo tamo preko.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북문에 위치한 크로아티아의 존경받는 지도자였던 그레고리 우스닌 동상은 높이 사 점 오 미터에 달하는 높은 동상입니다. 동상의 왼발 엄지발가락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는 소문이 있기 때문에 동상의 엄지발가락은 수많은 관광객들이 만져 매우 맨들맨들해져 광택이 납니다.
그래요. 이쪽으로 가면 마켓이라니까. 저기도 호텔이네.
실버 게이트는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의 보조문으로 동쪽 벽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으로 설계된 외문과 내문의 두 부분으로 구성된 이 건축물은 궁전 북쪽 벽에 위치한 골든 게이트보다 장식이 화려하지 않지만 조각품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두 개의 틈새가 남아 있습니다.
응. 응. 응.
골든 게이트와 마찬가지로 실버 게이트는 두 개의 팔각형 탑 사이에 위치해 있었고 그 옆에는 궁전의 동쪽 관문을 감독하는 네 개의 탑이 더 있었습니다. 그린마켓은 스타리 피자르로 불리는 노천시장입니다. 야외 시장으로 가는 길은 대부분 수입 의류, 기념품, 모조품 등을 판매하는 작은 상점들이 차지하고 있지만 시장 중심부에는 수백 개의 일일 상인들이 온갖 종류의 야채, 과일, 꽃, 신선하게 가공된 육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있어? 어, 저 체리요. 체리랑 살구랑 토마토, 수박, 딸기. 응. 응, 체리 엄청 크다, 진짜. 그래? 응. 저 아줌마 엄청 많이 사가더라고. 칠 유로다, 키로에. 겁나게 비싸네. 여긴 오 유로짜리. 키로에 오 유로. 토마토 <laughs> 키로에 일 점 오 유로.
스플릿의 오래된 그린마켓인 파자르는 도시에서 가장 상징적인 지역 중 하나입니다. 고대 도시 성벽의 동쪽에 펼쳐진 파자르는 도시에서 가장 활기찬 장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지만 토요일이 가장 복잡하고 야채와 과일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주로 오전에 부스를 운영하는데 특히 자신의 정원과 밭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하는 사람들로 이른 아침에 시장에 도착해 오후 한 시나 두 시쯤에 파장을 합니다. 스플릿의 페리 항구에서 본토의 열네 개 섬과 세 개의 도시로 항해할 수 있습니다. 국내 페리 노선 외에도 이탈리아로 향하는 국제 페리 노선이 있습니다. 스플릿은 일 년 내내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매우 인기 있는 휴가지입니다. 스플릿에서 가장 가까운 공항은 스플릿 공항입니다. 스플릿 항구에서 공항까지 거리는 약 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스플릿 아일랜드 투어는 요트를 타고 떠나는 데이 크루즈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한 시간 정도만 가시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만 가시면 크르카라고 하는 국립공원이 나와요. 예, 잘 안 가는 곳이에요. 이게 거예요. 빼고 안 가본 데를 가시라고 크르카를 집어넣은 겁니다.
잘 된 것 같아, 국립공원.
그래서 가보신 분들한테는 잘 된 건데 안 가보신 분들한테도 플리트비치 못 보니까 좀 아쉬움도 있으실 거고.
저도 크르카는 가본 적이 없어요. 계속 플리트비체만 가고, 크르카는 이제 고속도로 지나가다 여기가 국립공원입니다 라고 뭐 말씀만 드렸지, 뭐 현지 가이드가 나오니까 어, 그 가이드랑 같이 일반적인 코스로 해서 이렇게 돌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스플릿 중식당 보우라인 카페 겸 식당에서 했습니다. 전통적인 식사법으로 회전 테이블에서 중앙에 음식이 접시에 놓여 있고 돌려서 각자 덜어서 먹는 식당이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오후 일정을 위해 크르카 국립공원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림 같은 해변과 고요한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는 아드리아해, 고대 유적, 야외 벼룩시장, 수백 년 된 대성당 등 자갈길 곳곳에서 건축과 역사가 독특하게 어우러진 모습, 황제가 사랑한 도시, 자연의 아름다움이 있는 도시 스플릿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